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형용사라고 하면 문장 속에서 명사를 꾸며주는 경우와 그 다음에 문장의 보어가 되는 경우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그죠? 그래서 명사를 수식해주는 경우를 한정적인 용법이라고 이야기하고 보어가 되는 경우를 서술적인 용법이라고 이야기하고 be to 용법이라고 구별하는데, 일단 이 부분에서는 여러분한테 설명을 할 때 to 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 중에서 앞부분에 명사나 대명사가 오고 명사나 대명사가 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뒷부분에 to 부정사가 사용되어서 해석의 의미로는 뭐뭐 할, 뭐뭐 하는이라는 요것만 살펴보고 이 케이스와 관련되어지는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풀 때 여러분한테 조금 주의해야 될 사항들도 내가 여러분한테 이야기를 조금 해주겠는데, 그 부분은 to 부정사 다음에 뒷부분에 전치사가 사용되어지는 케이스가 있거든요. 그 부분은 내가 여러분한테 조금 자세히 이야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을 보게 되면 I got a chance to see the northern light에서 내가 northern light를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라고 해서 볼 수 있는 기회라고 해서 앞부분에 명사를 수식해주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우리가 지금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할 때는 명사 다음에 to 부정사입니다. 지금 할 많은 일들을 가지고 있고 당신을 도와줄 많은 친구가 있고 Can you get me something to eat 해서 요 케이스에 해당하는 문제도 조금 자주 살펴볼 겁니다. Thing로 끝나는 명사는 to 부정사가 어쨌든지 수식해 줄 때 뒤에서 수식해 주는데, 근데 형용사가 올 때는 something to drink cold가 돼야 되느냐 아니면 something cold to drink가 돼야 되냐, 그것도 구별해야 되거든요. Thing가 끝나는 명사가 사용되어지는 경우 to 부정사는 뒤에 오지만 형용사가 올 경우 형용사는 이 중간에 끼게 되어 있습니다. She has no time to sleep these days 에서 그녀는 요즘에 잠잘 시간이 없다라고 해서 전부 다 명사 다음에 to 부정사를 사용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24번 문제. 자, to 부정사는 여러 가지 용법이 있는데 이 부분에서는 문제에 충실하게 해석을 하고, 그래서 다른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중에서 be to 용법, 부사적인 용법이 나올 때는 꼭 각자만 이야기하고 넘어갈 테니 여러분이 문제를 풀면서 그 1, 2, 3, 4, 5번 옆에 다 정리를 해두고 암기를 해두는 것이 맞다. It's my turn to put and Bob's turn to sit 이렇게 되어 있어서 밀 내 차례고 그리고 앉을 밥의 차례다라고 해서 명사 다음에 to 부정사가 사용되어져서 그 to 부정사가 밀 차례, 그 다음에 앉을 차례에서 전부 다 명사를 수식하는 구조인데, 여러분한테 이 문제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명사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왔다 할지라도 그 to 부정사가 반드시 전부 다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경우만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됩니다.
1번에 보면은 문제는 당연하게 아닌 건 알 수 있죠. Nick wanted to change the channel. 채널을 바꾸기를 원한다 해서 을를의 목적어에 해당하니까 명사적 목적어에 해당하는 것이고, 2번은 person이라는 명사 자체가 to부정사 앞부분에 있기는 하지만 I must be a lucky person. 나는 행운인 사람의 틀림이 없어, 운 좋은 사람의 틀림이 없어, 그를 만나는 걸 보니라고 해서 이때 조동사가 사용되어진 경우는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라고 하는 이유 판단의 근거고요. 명사 다음에 to부정사가 사용된다 하더라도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서 이유 판단의 근거입니다. 그 다음에 I went to the library. 나는 도서관에 갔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책을 대출하기 위하여서 갔습니다. 라는 의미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의미라서 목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이고요. 4번은 Her wish is to travel. 그녀의 희망은 여행하는 것이다. 보어에 해당하죠. 비동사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4번은 명사적인 용법이고. 5번은 there is nothing interesting. Thing로 끝나는 단어가 나오는데 형용사가 온다면 형용사는 to부정사 중간에 낍니다. To watch on TV, TV에서 볼 nothing interesting, 재미있는 것이 없다의 뜻이니까 볼 것이라고 해서 to부정사가 명사를 수식해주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 그래서 지금 여기에 나온 24번은 정답이 5번으로 갑니다. 그리고 33번도 위에 24번과 거의 유사한 케이스인데 명사 다음에 to부정사가 존재한다 할지라도 그 용법이 전부 다 형용사적인 용법으로만 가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문제를 하나 내가 더 여러분한테 보여주는데, Minho has lots of things to do tonight. 오늘 할 일, 형용사적 용법. Many places to visit, 방문할 장소, 형용사적 용법. English to make foreign language friends라고 해서 foreign friends, 자, 외국 사람, 외국 친구를 사귀기 위하여서 영어를 배운다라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의 개념이니까 이것은 목적의 의미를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입니다. 그죠? 그래서 33번에 3번이 잘못된 겁니다. 그녀와 함께 쇼핑하러 갈 계획, 명사를 꾸며주죠. 그 다음에 제시카는 앉을 couch를 사기를 원한다 해서 여러분 뒷부분에 나오는 문제 중에서 sit couch가 아니라 sit on a couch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전치사 on이 들어가는 거 그것도 잘 봐줘야 됩니다.
There is no chair to sit on. 앉을 의자 형용사적 용법. Always has a lot of homework to do. 해야 될 많은 숙제 형용사적인 용법. To use the dictionary 문장의 주어 명사적 용법. He decided to buy new shoes. 새로운 신발을 사기를 결정하였다. 뒷부분에 목적어에 해당하는 명사적 용법. 주어 목적어다. 그죠? 그래서 명사적인 용법이라고 하는 범위에서는 같지만 하나는 주어고 목적어니까 다르게도 볼 수도 있습니다. 나머지 문제를 더 봐야 되네. To find his sister, 찾기 위하여서. 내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똑같죠? 부사적 목적이고 일어나서 발견하였습니다. 부사적 결과고 살아서 나중에 몇 세까지 살게 되었냐면 80세까지 살게 되었으니까 부사적 결과고 나는 마실 차가운 것에서 마실 어떤 것 형용사적 명사수식. Old enough to go to school. 자, 그는 old enough to go to school, 학교에 갈 만큼 나이가 든이라고 해서 형용사를 수식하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부사적 용법입니다. 그래서 용법 자체가 다르죠. 그래서 5번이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아까 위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2번 문제는 주어와 목적어에 해당하지만 명사적 용법으로서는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2번은 맞고 지금 46번은 정답이 5번이 잘못된 거다. 51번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어색한 것은 Sue like to read. 자, 뭐뭐 하기를 likes 원한다라는 표현이니까 love, like, hate, start, continue, begin은 to부정사, 동명사 다 쓸 수 있죠. Something to eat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고 watching action movies 액션 영화를 보는 건 문장의 주어 자리에 사용되어지는 동명사고 4번에 틀렸는데 I need a warm jacket, 나는 따뜻한 자켓을 원합니다. 그 따뜻한 자켓은 밤에 입을 자켓이기 때문에 wearing이 아니라 분사가 명사를 수식해 줄 수도 있지만 분사는 의미가 진행의 의미, 능동의 의미가 들어가 있거든요. 뭐뭐 하고 있는, 뭐뭐 하는 중인의 의미인데 이 부분은 그것이 아니라 밤에 입을 자켓이기 때문에 단순한 수식이라서 그때는 to wear로 표현해야 돼서 4번이 잘못됐습니다. Be good at라고 해서 at은 전치사니까 전치사 다음에 나온 동사는 동명사니까 playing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53번 She needs a bigger house to live in. Live in the house 하니까 live 다음에 in이 오는 게 맞죠? Sit on a chair이니까 sit 다음에 전치사 on이 오는 게 맞고 play with friends이기 때문에 문장에서 with란 전치사가 오는 게 맞고 Eat with one more spoon 이라고 해서 한 스푼 더 먹는다라고 하는 거니까 with라는 전치사가 사용되는 게 맞죠? 그 다음에 5번에 보면 I have a pencil to write on. To write on이 되는 것이 아니라 펜을 가지고 쓰니까 to write with라는 표현이니까 정답은 53번은 5번이 잘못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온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은 여기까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